이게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래요. 한번 해볼게요. 얍. 여기서 이유. 아, 뭐야. <laughs> 내가 옳지 않은 일을 한 듯한. <laughs> 아유. 뛰었다. 호로로로. 몇 번째 방까지 있는 걸까? <laughs> 어떻게 가라는 것이오? 스무스하게. 야! 호이! 호이! 안 되겠다. 깨끗하게 맑게 미끄럽게. 미끄러져서 가는 거구나. 어? 방금 어떻게 섰다? 와우! 와! 아! 높이 점프를 해야 된다는 걸 알았죠? 높이 점프해야 된다는 걸 알았죠? 높이 점프해야 된다는 걸 알았죠? 머리 박기 때문에 높이 점프! 아하. 아, 마지막이네. 다행이다. 일로 가서 왔다! 올라가고 앞이 지나가고 점프 점프. 난 뒤에 있다고 친구? <laughs> 이야. 간다 이제. 안녕. 예쁜 사랑하세요. 예쁜 사랑하세요. 국산 게임 인디 그래픽 뭔가 색감이랑 배경 같은 거 되게 예쁘다. 네, 재미있었습니다.